좋겠어 다시.
이런 부분도 벨팅이 너무나 훌륭하죠. 뮤지컬 배우들이나 성악가들이 임영웅 씨의 노래를 들어보면 신기할 거예요. 반갑습니다. 제이보컬 엔터테인먼트 김규남 대표입니다. 오늘은 임영웅 씨가 사랑의 콜센터에서 부른 그날들을 분석 리뷰하고자 합니다. 고 김광석 선생님의 곡인데요. 김광석 선생님은 한 세대의 획을 그은 가수로서요, 일반적인 가수가 아니라 예술가로 봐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광석 선생님의 곡들은 정말 예술성이 깊고요, 표현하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김광석 선생님의 곡을 커버하는 가창자는 예술성이 없으면 이 곡을 완성시킬 수가 없어요. 그런데 임영웅 씨가 고 김광석 선생님의 그날들을 역대급으로 커버를 했어요. 지금부터 임영웅 씨가 부르는 그날들 들어보시면서 분석, 리뷰 해보겠습니다.
어, 진짜 너무 떨려.
임영웅 씨가 원래 긴장을 하는 사람이 아닌데 이 곡을 부를 때 유독 긴장을 하죠. 왜일까요? 이 곡 그날들이 주는 부담감은요, 다른 곡들에 비해서 엄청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임영웅 씨가 평소와는 다르게 조금은 긴장한 모습으로 또 비장한 모습으로 음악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대를 생각하는 것만으로, 그대를 생각하는 것만으로,
제가 임영웅 씨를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는요, 노래마다 창법을 다르게 해서 부릅니다. 여러분, 장수하는 가수는요, 창법이 다양합니다. 창법이 여러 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르는 곡마다 작곡자의 의도대로 부를 수가 있어요. 그러한 모습들을 보고요, 팬들은 감동이라는 것을 받습니다.
아, 그대를 알아볼 수 있는 것만으로, 그대를 알아볼 수 있는 것만으로,
임영웅 씨가 명가수인 이유 중 하나는요, 노래를 대하는 태도, 이 음악을 대하는 태도가 진지합니다. 장수하지 못하는 가수들의 특징 중 하나는요, 노래를 대하는 태도가 장난스럽습니다. 그렇게 되면 대중들은 처음에는 재밌게 유쾌하게 받아들일 수 있지만 감동이라는 것을 받지 못하니 이 가수를 오래 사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임영웅 씨는요, 노래를 대하는 태도가 겸손하고 진지합니다.
그대의 음성을 듣는 것만으로도, 그대의 음성을 듣는 것만으로도,
대체 누가 임영웅 씨의 이런 모습을 보고 태클을 걸 수 있겠어요? 그대의 음성을 듣는 것만으로도 이 가사를 표현할 때요, 말하듯이 편하게 부르다가 것만 이 부분을 표현할 때 링 보이스라고 하는 테크닉을 써요. 저는 사실 이 부분을 보면서 많이 놀랐습니다. 제 방송을 보고 계신 팬분들은 알 거예요. 이러한 소리는요, 임태경 씨한테도 많이 나와요. 이 링 보이스는 뮤지컬 배우들이나 성악가들이 쓰는 테크닉 중 하나예요. 그런데 임영웅 씨가 이 링 보이스를 너무나 자연스럽게 사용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감탄을 했습니다.
기쁨을 느낄 수 있었던 그날들, 기쁨을 느낄 수 있었던 그날들.
임영웅 씨의 최대의 장점은요, 촌스럽지가 않아요. 세련됩니다. 아주 오래된 노래를 불러도 임영웅 씨가 부르면 세련됩니다. 새로운 느낌을 느낄 수가 있어요. 이 그날들이라고 하는 곡은요, 고 김광석 선생님의 정말 명곡이잖아요. 그만큼 오랫동안 사랑받아왔고 많은 가수들이 커버를 해왔어요. 그런데 임영웅 씨처럼 이렇게 세련되게 커버를 했던 가수는 없었습니다.
그대는 기억조차 못하겠지만, 그대는 기억조차 못하겠지만,
자, 이 부분에서 하나만 짚고 넘어갈게요. 기억조차를 표현할 때 음가를 살짝 늘려줍니다. Lay back이라고도 표현도 하고요. 그래서 임영웅 씨는 이 박자감도 정말 좋습니다. 임영웅 씨가 미스터 트롯을 우승하고 나서 매주 네 곡 이상의 곡들을 대중들에게 선물을 해주고 있잖아요. 사실 이것은 정말 힘든 겁니다. 음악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한 곡을 익히더라도요, 한 달 이상이 걸릴 수도 있고요. 그 곡을 완창해서 무대에 올리기까지 반년 이상이 걸리는 곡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는 매주 저렇게 완성도가 높은 음악을 대중들에게 선물해주고 있어요. 이러한 모습들이 가능한 것은요, 바로 탁월한 임영웅 씨의 박자감 때문입니다. 박자감이 좋으면 새로운 곡을 접할 때 굉장히 빨리 익혀집니다.
이렇듯 소식조차 알 수 없지만, 이렇듯 소식조차 알 수 없지만,
임영웅 씨의 표정이 너무나 애절하죠.
그대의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그대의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이 부분도 링 보이스를 사용해주면서 곡의 전달력을 엄청나게 고급스럽고요, 감동적으로 표현해주고 있네요.
눈물이 흐르곤 했었던 그날들, 눈물이 흐르곤 했었던 그날들.
임영웅 씨가 다른 곡을 부를 때는 표정의 변화가 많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 그날들을 부를 때는요, 얼마나 많이 몰입했는지 표정에서 다 나오네요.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이 후렴을 부를 때도요, 살짝 링 보이스를 이용해서 자칫 촌스러워질 수 있는 옛날 곡을 세련되게 불러주고 있어요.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
자, 이 부분도요, 이별이라는 단어를 음가를 늘려줬네요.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대를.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대를.
크, 너무 잘했어요. 제가 임영웅 씨의 노래를 쭉 들어보면 발성에 카멜레온 같아요. 노래를 공부한 저로서는요, 이러한 임영웅 씨를 보게 되면 굉장히 많이 신기합니다. 사실 한 가지의 발성을 유지하는 것도 어려워요. 그런데 임영웅 씨처럼 노래에 맞게 창법을 변화시켜서 부르는 가수는 우리나라에서 손에 꼽을 겁니다. 그만큼 대단한 가수예요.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임영웅 씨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저런 여유가 굉장히 프로페셔널합니다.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
발성의 위치가 아주 좋죠. 소리가 자칫 뒤로 넘어가면 답답하게 들릴 수 있는데 임영웅 씨는 소리의 포지션을 일사분면에 놓고 아주 선명한 소리로 불러주고 있네요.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이러한 부분은 벨팅이라고 하는 건데요. 소리가 흔들리지 않게 쫙 지르는 거죠. 이러한 부분도 굉장히 훌륭했습니다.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대를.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대를.
임영웅 씨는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거지만 가사의 전달력이 정말 뛰어나네요.
야, 역대급이다. 야,
자, 여기서 듣고 있던 동료들도요, 역대급이다란 말을 쓰죠. 그만큼 이 김광석 선생님의 곡은요, 난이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동료 가수들도 아는 거예요. 아, 이 곡을 이렇게까지 잘 부른다고? 역시 임영웅이네. 이렇게 인정을 하는 거 아닐까요?
너무 잘한다.
바퀴만 올려주세요.
또 임영웅 씨가 일 절이 끝나고 간주가 나올 때 반키만 올려주세요 라고 하죠. 이게 무슨 뜻이에요? 칼을 갈았다는 거예요. 얼마나 많이 연습했으면 이 곡이 이렇게 자연스러울까요?
바퀴 올려달래요.
올려달래? 올렸어?
여기 승부를 내겠다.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임영웅 씨는 믹스 보이스의 귀재예요. 믹스 보이스를 쓸 때는요, 진성의 퍼센티지를 높일지 가성 부분의 퍼센티지를 높일지 잘 생각해서 곡에 어울리도록 써야 되거든요. 임영웅 씨는 이 믹스 보이스 안에서 진성의 비중과 가성의 비중을 정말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면서 노래를 정말 맛있게 부릅니다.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
이 여유 보세요. 정말 좋네요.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돌아올 수 없는 그대를. 돌아올 수 없는 그대를.
크, 너무 좋네요. 애드립도 너무나 자연스럽고요. 곡의 몰입감도 너무나 좋습니다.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
여러분, 오라는 발음은요, 발성적으로 조금은 어려운 발음이에요. 오 발음을 발성적으로 마스터하지 못하면 노래를 부를 때 발성의 위치가 뒤로 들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듣는 사람들은 답답하게 들릴 수가 있고요. 성대가 벌어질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생기게 되는데 임영웅 씨는 이 오 발음도 너무나 좋습니다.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다시 잊어야 한다면 잊혀지면 좋겠어. 다시
이런 부분도 벨팅이 너무나 훌륭하죠. 뮤지컬 배우들이나 성악가들이 임영웅 씨의 노래를 들어보면 신기할 거예요. 정말 적재적소에 어울리는 테크닉들을 지혜롭게 잘 써주고 있거든요.
돌아올 수 없는 그대를.
돌아올 수 없는 그대를
크, 좋아요.
그대를 생각하는 것만으로, 그대를 생각하는 것만으로,
저는 이 톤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살짝 허스키 보이스가 들리면서 호소력이 짙어지죠. 임영웅 씨가 이러한 톤을 연습하기 위해서 정말 얼마나 많은 연습을 했을지 생각만 해도 대단하네요.
그대를 바라볼 수 있는 것만으로, 그대를 바라볼 수 있는 것만으로,
크, 이 감정 표현 보세요. 누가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그대의 음성을 듣는 것만으로도, 그대의 음성을 듣는 것만으로도
정말 훌륭한 음악성과 탁월한 발성이 조화를 이루니까 그냥 노래가 아니라 예술 작품이 되어지네요.
기쁨을 느낄 수 있었던 그날들, 기쁨을 느낄 수 있었던 그날들,
임영웅 씨 눈이 촉촉해졌죠. 이 음악 표현 보세요. 눈시울도 붉어졌죠. 임영웅 씨가 무대에서요, 이 중심을 잘 지키는 가수인데 이 곡을 부를 때는 눈시울이 붉어지네요. 그만큼 고 김광석 선생님의 곡들은 무게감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렇듯 사랑했던 것만으로, 그렇듯 아파해야 했던 것만으로, 그렇듯 사랑했던 것만으로, 그렇듯 아파해야 했던 것만으로,
정말 임영웅 씨는요, 우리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드는 탁월한 재능이 있어요. 아파해야 했던 저 단어를 표현할 때 정말 본인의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노래를 부르네요.
그 추억 속에서 침묵해야만 하는, 그 추억 속에서 침묵해야만 하는,
어떻게 이렇게 링 보이스를 잘 사용할까요? 성악을 공부한 저도요, 저렇게 믹스 보이스를 이용해서 편하게 불러주다가 링 보이스를 사용하려면 많이 어렵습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는 저렇게 자연스럽게 조화롭게 부르는 모습이 너무나 인상 깊습니다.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날들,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날들.
어, 목소리 좋네.
이렇게 곡이 끝나는데요. 저는 솔직하게 고 김광석 선생님의 노래를 이 정도까지 완벽 그 이상으로 커버하는 가수를 처음 봅니다. 다들 원곡자를 따라하거나 감정 표현이 부족해서 이 곡의 완성도를 다 완성시키지 못했어요. 그런데 임영웅 씨는요, 곡의 완성도가 너무나 좋습니다. 저는 임영웅 씨를 그냥 가수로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술가로 바라봅니다. 발성학적으로 한 가수의 소리가 익어가는 시기를 삼십 대 초반에서부터 늦으면 삼십 대 중반 후반까지 바라보거든요. 그런데 임영웅 씨의 노래가 너무나 잘 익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임영웅 씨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너무나 몰입하게 되고 그의 노래에 감동을 받게 돼요. 마지막으로 그날들이라고 하는 곡을 임영웅 씨가 너무나 훌륭하게 불러주었고, 고 김광석 선생님의 팬분들께는 죄송하지만 임영웅 씨가 원곡자가 생각이 나지 않을 정도로 너무나 훌륭하게 잘 불러주었어요. 오늘도 임영웅 씨 노래에 감탄을 한 제이보컬 엔터테인먼트 김규남 대표였습니다. 행복하고 건강하세요.